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매 또는 올전세가 가능한 신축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밀양시 산내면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고요. 주택 뒤로는 구만산이 있고 구만산자락 아래 운문산 가지산을 잇는 멋진 산세와 경치가 있는 곳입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곳으로 주변에 신축주택이 몇 채 있고요. 진입도로는 대형차도 진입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은 팔십오 평으로 집터가 네모 반듯하고요. 울타리, 펜스, 대문과 잔디마당이 되어 있습니다. 집안의 주차는 한 대에서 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 마당 한켠에는 전망을 볼 수 있는 정자를 설치해드립니다. 신축 기와를 얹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이고요. 면적은 이십오 평입니다. 방 두 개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이 두 개 있고요. 화사한 인테리어의 심플한 구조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동향이나 각방 사방으로 창이 있어서 채광은 우수합니다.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강화마루를 시공하였습니다. 밀양 아이씨에서는 이십 분 거리, 언양 울산과 가까운 곳이고요. 주말용 거주용 가능한 신축주택으로 매매 또는 올전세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한 신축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한창 거의 마무리 단계까지 온 주택이고요. 지금 앞에 보고 있는 이 주택입니다. 네, 이곳은 밀양시 산내면 소재지에서는 어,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이고요. 그리고 음, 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은 한 이십 분 정도의 거리이고, 그리고 울산 언양과 가까운 곳입니다. 울산 언양에서 내려오시면은 가지산 터널을 넘어서 이곳까지는 한 십 분 정도 하면 도착이 되고요. 네, 밀양시 산내면은, 어, 산세가 참 좋은 곳입니다. 이 마을도 구만산 자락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구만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구만산을 연결해서 저 옆, 옆으로 이렇게 쭉 나가면은 뭐 운문산, 가지산 이렇게 쭉 연결이 되는데요. 네, 산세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네, 주택이고, 음, 지금 위치는 시골 마을을 좀 지나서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약간 올라오는 산자락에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어, 진입도로는 충분히 차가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음, 좁지 않은 도로입니다. 좁지 않은 도로이고, 네, 지금 오늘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주택은 현재 지금 울타리를 이렇게 쳐놨는데 아직 마무리 단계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다 공사가 마무리가 다 되었고요. 지금 저 어, 마당 끝에 그 정자를 한 동 지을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울타리를 다 쳐놓았고 차는 마당 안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여기 대문이 되어 있는데요. 마당 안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네, 뒤쪽 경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쪽도 울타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집 뒤쪽으로 왔고요. 요 들어오는 진입도로 한번 보시고요. 진입도로는 좁은 길 아닙니다. 차가 충분히 들어오는 어, 운전하기 수월한 곳이고요. 주변에 이렇게 산세가 좋고 지대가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네, 토지 면적은 팔십오 평입니다. 팔십오 평이고 주택 면적은 이십오 평입니다. 이 주택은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은 집입니다. 요즘에 철근 콘크리트로 시공을 하려면은 건축비가 거의 약 천만 원 가까이 하는데요. 이 주택은 금액이 거기에 비하면 잘 나왔습니다. 토지 면적은 팔십오 평이고 건물 면적은 이십오 평이고 철근 콘크리트 신축주택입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이 있고요. 네, 이곳에 그 준공이 나, 나고 나면은 정자를 하나 놓아드립니다. 여기서 정자를 놓으면은 이곳에서 보는 경치가 이런 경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뒤에 구만산부터 억산으로 해서 저기 운문산, 저기 가지산까지 이렇게 보이는 경치 한번 보시고요. 네, 지금 앞쪽에도 한참 신축 주택을 짓고 있는, 네, 이곳은 전원주택이 새로 들어오는 새 동네입니다. 텃밭은 아까 뒤쪽에 있었습니다. 텃, 집 뒤쪽에 텃밭이 있고요. 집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이 되어 있고, 주차는 이곳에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은 주차를 하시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앞쪽에는 이렇게 타일로 테라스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네, 이렇게 들어오면 현관이 있고 신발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내부는 방이 두 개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작은 방이 있고요. 그리고 공동 화장실이 있고 우측에 거실과 주방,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이 보이고요. 그리고 주방이 보입니다. 작은 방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조그마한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네요. 밖으로는 이런 경치가 보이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네, 아주 깔끔한 화이트 톤의 거실이고요. 큰 창이 있어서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곳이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쓸만한 공간이 옆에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신축주택이라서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방이고요. 음, 옆에 냉장고를 한 두 대, 세 대 정도 놔둘 만한 공간이 있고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구조가 아주 심플합니다. 방이 두 개 있고 주방과 거실이 있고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구조의 주택이고요. 네, 지금 한참 마무리 중인 신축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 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입니다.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아니면은 뭐 살림이 많지 않다면 거주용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